안녕하세요. 자, 물권법 마무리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한 일주일 넘게 여러분들을 뵙지 못했어요. 선생님이 조금 교통사고가 나서 선생님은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데 자전거로 출퇴근을 해요. 건강에도 좋고 또 자전거를 좋아해요. 선생님은 오토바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조금 접촉사고가 나서 선생님 피해자인데 그냥 양심껏 돈 많이 안 받고 그냥 간단하게 해결됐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등기부 보는 법 제가 말씀드리기로 했죠. 등기부 중에서 우리가 실생활에 가장 적합한 물건입니다. 물건이 아니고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집합건물이라는 게 있어요. 집합건물이라는 거는 우리 가장 대표적인 게 아파트죠. 아파트를 수직 수평적으로 구분지어서 소유하는 것을 구분 소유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표적인 집합건물로 아파트가 있어요. 보는 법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개인정보 프라이버시 관련된 부분은 가렸습니다. 마포의 상암동 예전에 굉장히 떴었죠. 아파트값 비싸고 뭐 1, 20억은 그냥 넘어가요. 아파트를 예를 들면 표제부라는 게 있어요. 표제부는 우리 아파트 살고 있는 아파트의 주소를 적어 놓고 있어요. 그리고 요새 등기부는 아무나 뽑을 수 있어요. 아무나 인터넷으로 뽑을 수도 있고 요새는 주민센터 가지 않아요. 집에서 프린트해서 볼 수 있죠. 상암동 아파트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가 접수가 있어요. 접수. 접수라는 거는 등기를 최초로 신청한 날입니다. 2007년. 글자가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이게 선생님이 이게 촬영 기법이 아직 아마추어라서 이해를 바랍니다. 2007년 9월 18일로 돼 있고요. 마포구 상암동에 있고 아파트의 전체적인 설명이 나오죠. 12층짜리 아파트 같아요. 그리고 소재지 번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고요. 자, 표제부라는 거는 우리 아파트의 표지 부분에 해당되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표제부가 있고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들어갑니다. 우리가 표제부에서는 권리관계가 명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좀 확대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표제부에서는 권리관계가 확실하지가 않아요. 우리가 표제부가 있고, 이건 또 서초구 이야기지만은 뭐 같은 논리입니다. 갑구와 을구가 있습니다. 갑구는 소유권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소유권의 소유자가 나오고요. 예, 주민번호는 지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선생님은 항상 법을 지키죠. 을구가 있어요. 자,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물권에서의 갑은 누구다? 소유권이죠. 그 다음에 무슨 저당권이라든지 용익물권, 담보물권이 나오게 돼요. 을구. 응? 갑이 소유권이고 을은 기타의 권리인데 여기선 보통 근저당을 다루고 있죠. 근저당이란 건 선생님이 설명드렸어요. 계속적인 거래관계에서 채권 한도액을 정한 저당권. 그래서 채권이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최고 한도만 정해놓은 거. 근저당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근저당에 대해서 설정이 돼 있어요. 접수가 2018년 뭐 최근입니다. 설정을 했고 채권 최고액이라고 선생님 말씀드렸죠. 한도 최고액 같은 말. 6천만 원을 설정을 했네요. 아파트 가격은 여기 나오지 않습니다. 6천만 원 채무를 졌어요. 우리 소유자께서. 그리고 채권자가 나옵니다. 채무자가 되죠. 소유자이면서 채무자. 근저당권자가 채권자가 됩니다. 이분이죠. 나이가 젊어요. 선생님하고 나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공동담보라고 나와요. 공동담보. 선생님 말씀드렸어. 동시배당, 이시배당 설명드리면서 공동담보 말씀드렸어요. 공동담보는 어떤 뜻이죠? 동일한 채권, 음? 채무자는 하나인데 물건이 여러 개의 저당이 잡힌 거죠. 그러니까 이 김 땡땡 소유자분께서 채무자인데 이분이 아파트 이거 말고도 다른 거에 대해서 서초동에 있는 967-1번지에 대해서 또 저당을 잡혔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당 물건이 두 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동시배당, 이시배당 어떻게 했다? 다시 정리합니다. 367조인가요? 8조인가요? 동시배당은 저당권의 저당물의 가액, 시가에 비례해서 비율에 따라서 부담을 지죠. 자, 이시배당은 뭐죠? 이시배당은 동시배당을 했더라면 졌을 그 부분에 대해서 후순위 권리자 보호를 위해서 후순위 권리자가 그 비율을 대위한다. 대위가 뭐죠? 대신해서 갖게 된다. 아, 끝났어요. 너무 쉽지 않습니까? 이거를 뭐 교수님들께서는 모르겠어요. 그분들만의 리그 논리로 어렵고 난해하고 힘들고, 아니, 그분들의 이야기예요. 우리는 세상 살기 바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선생님이 몸은 조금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인터넷 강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프라인 강의는 조금 쉬려고 합니다. 선생님 힘들어요. 네, 선생님도 사람이죠? 감사합니다.